안녕하세요, We rock입니다. 오늘 리뷰할 악기는 엔필드 Standard Air Black Raven Neck 옵션 사 현입니다. 그러니까 작년에, 재작, 정확히는 재작년이겠죠. 이제 일 년이 또 지났으니까. 작년인가? 어쨌든 들어와서 이제 그 구매하신 분께서 잘 쓰시다가 오 현이 필요하시다고 하셔서 같은 그 엔필드 오 현으로 이제 교, 교환해서 가셨는데, 일단 사양을 말씀드리면 마호가니 body에 지금 London Red solid color고요. Neck은 마호가니 코어에 이제 Black Raven 옵션이라는 게 이제 graphite를 얇게 카본을 예, 세 번에 걸쳐서 이렇게 코팅한 거거든요. 이렇게 그 옵션이 들어가 있고요. Head machine하고 하드웨어는, 그러니까 헤-, 그 헤드, head machine bridge, 하드웨어는 힙샷이고요. 픽업은 심스픽업, 그리고 프리앰프는 글로켄클랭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active passive 전환되고요. 픽업 blend, treble 베이스 middle, 예, 쓰리 밴드 이큐고요. 그리고 이십사 fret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특이사항으로는 이제 여기 보면 그 오래 쓰다 보면, 예, 이렇게 사람 neck 들고 하다 보면 이렇게 neck pocket crack이 좀 있어요. 양쪽으로 neck pocket crack이 좀 존재하고요. 그 외에는 뭐 커다란 dent도 없고, 네, 커다란 dent 없이 잘 사용됐고, 뭐 그냥 뭐 요런 이렇게 사용 생활 생활 상처 잘 봐야 보이는, 느-, 만져지면 만져도 만져지지 않는 그런 게 있고요. 일단 소리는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파란색은 humbucker 모드, 녹색은 싱글 모드, 빨간색은 그 precision, 우리가 흔히 말하는 precision 모드죠. 이렇게 세 가지 모드로 해서 이제 다양한 조합, 다양한 조합으로 연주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소리 들어보시면 이 Black Raven neck이 굉장히 재밌는 게 코어가 마호가니, 말 그대로 나무 위에 graphite를 코팅한 거라 두 개의 장점이 골고루 나와요. 네, 그리고 이제 모드로 이제 바꿀 때, 이제 다른 픽업에서 다른 픽업으로 바꿀 때 흉내를 낸 게 아니라 진짜 거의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재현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연주를 하실 때 원한, 원하는 픽업 조합을 곡 시작하기 전에 바로바로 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글로, 글로켄클랜 프리앰프를 제가 이제 연구를 해봤는데 과하지가 않아요. 이렇게 막 먹어도 막 올리면 이렇게 빵빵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소리들. 그래서 이제 막 올린다고 해서 빡빡 터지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올라가더라고요. 이게 지금 treble 끝까지 올린 거고 베이스 끝까지 올린 건데도 예, 다른 프리앰프 같으면 이제 막 빵빵 터질 텐데 이제 그렇진 않아요. 그러니까 고출력이 아니라 원하는 음역대만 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상당히 받았어요. 예, 그리고 얘는 이제 미들이고요. 예, 미들이고, 그리고 얘는 심스 픽업은 기본적으로 패시브예요. 그러니까 여기 엘이디 때문에 배터리가 들어가니까 배터리를 빼도 심스픽업 이 기능은 다 작동이 돼요. 그거 참고하시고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없어도 패시브 모드로 놓으면, 예, 어차 패시브 모드로 놓아도 이제 다 심스 픽업의 고유의 이런 pickup selector 기능을 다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리 들어보시면 정말 빵빵 터지는 소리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treble 베이스를 조금만 올려도 소리가, 전에 이거 쓰시던 분이 미디 작업을 많이 하시던 분인데 그분 말씀으로는 녹음할 때 정말 그냥 만들어진, 우리가 딱 만들어진 인위적이 아니라 만들어야 되는 소리, 그런 소리들이 그냥 나와서 작업할 때 굉장히 편했다고 하세요. 그래서 소리가 굉장히 굉장히 훌륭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래서 가격도 되게 좋은 가격에 나왔고, 뭐 오리지널 하드 케이스도 있고 상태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한번 관심이 있, 있으셨던 분들은 오셔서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그, 그래서 뭐 간단하게 이렇게 리뷰를 해봤고요. 특이사항으로는 그 이 너트가 얘네들이 좀 다른 브랜드보다 상당히 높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일 플랫 잡았을 때 굉장히 좀 저는 손도 작고 그래서 힘들었었는데, 그거를 제가 예, 전문 리페어 샵에 가서 너트 높이를 우리네들이 좋아하는 하이엔드 악기에 맞는 그냥 딱 잡으면 소리 나는 F buzzing 없이 그 너트로 해서 높이, 너트로 조정했기 때문에 아마 거짓말 좀 보태면 세 살짜리 애기가 잡아도 막 이렇게 막 이런 플레이를 해도 될 정도로 진짜 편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잡아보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